로마서 구 장을 보시고, 로마서 구 장에 보시고 구 절, 칠 절에 육 절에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폐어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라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 내 씨라 칭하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그랬죠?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약속을 줬죠. 그 약속을 하고 이루어졌죠. 그 약속을 줍니다. 약속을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약속의 자녀다. 그래서 그 아브라함의 자녀라는 거죠. 그 아직 그 자식들이 십일 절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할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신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택하심을 따라 된다 그랬어요. 택하셨다는 거죠. 택하신 자 아브라함 자손에게는 약속의 말씀은 맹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구절에 보시고, 그리고 이십오 년 전에 하나님이 약속을 했죠. 그래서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그 씨로 인하여 내가, 내가 언약을 씌우겠다. 그래서 족보에 올라간 게 이삭이죠. 그죠? 그래서 이게서 어떻게 해서라도 이래도 따라가야 되고 저래도 따라가야, 유익해도 따라가야 되고 기분 나빠도 따라가야 되고 애끄부도 따라가야 된다. 미식, 미식해도 따라가야 된다.